안녕, 친구들. 어떻게 하면 말을 잘 안 들을 수 있지? 어우, 청개구리, 반가워.
안녕, 자두야, 반가워.
안녕, 자두야. 안녕, 자두야, 반가워. 안녕, 자두야, 반가워. 안녕, 자두야, 반가워. 청개구리, 어떻게 하면 말을 잘 안 들을 수 있냐? 응, 내가 훈련시켜줄게. 날 따라해봐. 음, 무조건 말을 반대로 하는 거야. 야, <laughs> 그거 식은 죽 먹기지. 해봐, 해봐. 개굴, 굴개, 개굴, 개굴, 굴개, 굴개. 또 해보자. 자두, 두자, 두자? 어, 내 이름 두자 괜찮은데 두자야, 두자야, 두자야. 자두, 두자. 우하하, 하하, 우. 하하하하, 우, 우. <laughs> 아, 진짜 재밌다. 야, 이렇게 재밌는 거, 엄청 재밌는 거 어떻게 알았어? 음, 이렇게 무조건 반대로 하는 거야. 그러면 말을 안 들을 수 있어. 엄마한테 네! 라고 대답해야 될 때는
아니요.
<laughs> 아빠한테 좋아! 라고 해야 될 때는 싫어! 좋아, 좋아. 청개구리 말 잘 들어야 해. 그래, 너 말은 잘 들을게. 그때 자두에게 대길이가 나타났어요. 자두야, 안녕? 어, 안녕. 자두야, 우리 하나님 말씀 들으러 가자. 청개구리에게 들은 대로 싫어라고 해야지. 좋아! 아이, 뭐야, 뭐야, 뭐야. 아니, 난 분명 싫어라고 얘기하려고 했는데 왜 대길이 앞에서는 왜, 어, 왜, 왜 반대로 말해지지가 않지? 그래? 자두야, 하나님 말씀 들으러 간다고? 싫어라고 얘기하지. 좋아! 아, 왜 이러지, 왜 이러지, 나 왜 이러지? 그래, 하나님 말씀 들으러 우리 함께 가자.
청개구리.
자두야.
청개구리.
자두야.
대길이가 믿음의 사람이라 그런가 봐. 이상하게 반대로 얘기가 안 돼. 난, 난 말씀 듣고 변화돼야겠다. 안녕.
여러분, 자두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거래요. 여러분도 하나님의 말씀 들을 거죠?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요. 그렁그렁 그렁그렁 예수님 손잡고 여행을 떠나요. 그렁그렁 그렁그렁.
제자들아.
네, 예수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엘리야라고 하던데요. 그리고 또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했지요.
주님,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와, 그래, 그래, 그래. 베드로야, 어쩜 이런 고백을 하느냐? 잘했구나, 잘했구나. 이를 알게 한 이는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시니라. <laughs> 친구들, 나 예수님께 칭찬받았다. 그런데 베드로야, 사람들이 나를 버릴 것이다. 그리고 나를 죽일 것이다.
예수님, 안 돼요, 안 돼요. 우리 예수님을 어떻게, 어떻게 사람들이 그럴 수 있죠?
아니구나. 그게 내가 가야 할 길이니라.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올 것이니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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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십, 십자가라니요. 너무 무섭고 어, 두려운데 우리가 그걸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라고요? 유치부 친구들이 잘 이해할 수 있게 설명해 주시겠어요?
유치부 친구들, 잘 들어보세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온다는 것은 바로 내 맘대로, 내 맘대로 살 거야, 내 맘대로 할 거야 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이 말한 대로 순종하고 따라가는 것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는 것이랍니다. 유치부 친구들, 예수님 따라 올 수 있겠나요?
그래요, 그래요. 오늘도 예수님은 여러분을 사랑합니다.